일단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해서 또 질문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의원님께서 검사 시절부터 윤 전 대통령과 좀 인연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또 제가 듣기로도 좀 직무 복귀를 기대하고 있었던 입장이셨는데 어쨌든 탄핵이 좀 인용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관저에서 이제 자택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셨었는데 좀 그 모습 보시면서 좀 느낌이 어떠셨나요?
뭐 당연히 저희 보수 지지자들은 좀 당연히 착잡한 마음이 안 들 수가 없죠.
네.
저희가 탄핵이 기각되길 바랬던 것은 그 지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 개인에 대한 어떤 안위, 신상 이런 게 아니고요. 그래도 명색이 헌법재판소 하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의 인권도 최앞장서서 가장 보장해야 될 기관이거든요.
네.
근데 그 과정에서 너무 지나친 부담을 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편향성이 드러난 부분에 대한 비판이 많았습니다.
네.
이건 정치인으로서 제가 비판한 부분을 떠나서 헌법학자들 사이에서도 그 절차적인 부분, 이미 지나갔으니까 제가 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반대 신분권도 보장 안 하고 재판받는, 불리한 재판을 받는 사람한테 절차적으로 충분한 보장을 해줘야 된다는 거는 그냥 그 어떤 선진 법치 국가와 후진 국가를 나누는 그냥 딱 정확한 바로미터 같은 거거든요.
네.
근데 그게 굉장히 기존의 우리나라 체계보다, 법 체계보다 굉장히 후퇴한 입장이었어요.
네.
그리고 빨리 결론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뭐 내란죄를 중간에 뺀다든지 도저히 승복할 수 없는 그런 영역들이 있어서 그 부분이 좀 안타까웠던 것이고, 그래도 민주주의는 너무 안타까워도 결과에 대한 승복이 민주주의의 핵심이거든요.
네.
저희가 너무 결과에 대해서 승복할 수 없지만 역설적으로 우리가 믿는 보수 가치는 결과에 대한 승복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있어서 대통령도 관저에서 퇴거를 한 것이고요.
네. 네.
뭐 퇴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굉장히 좀 국민들께 좀 죄송스러운 장면이죠.
네.
그렇게 됐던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을 지지하거나 지지하지 않는 국민들 모두에게 좀 죄송스러운 장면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제 퇴거함으로써 이제 그래도 대한민국은 계속 앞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 면에서 이제는 대통령의 그 재판, 사법적 판단은 우리나라 사법부를 믿고 맡겨두고, 저는 이제는 국익이나 더 미래지향적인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혹시 탄핵 인용 이후에 윤 전 대통령과 좀 연락을 했거나 이런 경우가 있으셨나요?
네.
예.
저는 따로 드리진 않았습니다. 네, 따로 드리진 않았고 지금은 뭐 개인적으로 재판도 많이 받고 있을 것이고 저야 뭐 개인적인 소외가 왜 없겠습니까?
음, 네. 음,
근데 제가 별도로 따로 연락은 드리지 않았고 대통령께서도 제가 가진 마음이 어떻고 평소에 제 생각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 바로 통화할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네.
윤 전 대통령이 이제 자택으로 돌아간 뒤에 일부 주민들에게 다 이기고 돌아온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도 하셨다고 하는데 이건 좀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으신가요?
네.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도 그렇고 이제 그 대통령 탄핵 인용을 바랬던 국민들 또 그런 국민들이 보기에 당연히 좀 안 좋게 보이셨겠죠.
음,
저는 그러나 굉장히 한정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간적인 측면도 있는 거거든요.
네, 음,
그 장소나 이 발언의 배경이나 발언의 장소, 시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 형식 이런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그것은 관저를 나와서 자기 사저로 돌아가서 사저의 주민들이야 뭐 이웃 사촌들이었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 사촌들이 만났을 때 그분들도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할 의견이 뭐 없겠습니까?
음, 음, 음,
하지만 사람 얼굴 봤을 때는 안타까움을 표명하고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하는 것이고, 대통령도 그 부분에 대해서 무슨 공식 브리핑이 아니잖아요.
네, 음, 네,
뭐 그러니까 이기고 돌아왔다는 말은 되게 역설적으로 굉장히 저는 저로서는 사심 없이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송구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이런 의미가 저는 담겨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무슨 내가 이 상황에서 이기고 돌아왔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사저에서 정치를 하겠다라든지 그런 선언으로 보는 건 너무 무리한 해석이고요.
음, 네, 네,
그때 구치소에서도 나왔을 때 민주당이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음,
구치소에 나왔을 때 뭐 거기서 몇십 일을 추운 날에 나와 있었던 국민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분들 생각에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그것도 우리나라 거기 계신 분들도 우리나라 국민들이고 안타깝게 생각해서 바라보는데 거기에 대해서 인사를 하고 손을 한번 흔들었다라고 해서 그게 정치 선언입니까?
음, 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야박하게 프레임을 씌우는 건 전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민주당의 프레임과 달리 실제로 관저로 복귀하고 나서 무슨 정치 활동한 게 없어요.
네,
실질적으로 어떤 안부, 최소한의 뭐 어떤 뭐 인사 정도 있잖아요.
네,
그런 정도는 대통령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확대 해석을 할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어쨌든 윤 전 대통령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일부 후보들과는 좀 만남을 가지시는 경우도 있었고 소통을 하고 계신 걸로 나오는데 뭐 나경원 의원이나 이철우 지사나 이런 분들과 이제 이야기들도 통화를 하거나 이런 이야기들이 좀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런 부분은 좀 어떤 단순 격려 차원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좀 어떤 좀 배경이 있는 걸로 좀 봐야 될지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저는 정치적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대통령 탄핵 인용으로 인해서 일단은 정치 무대에서 내려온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인간적인 관계가 있으니까 그동안 어찌됐든 대통령의 비상계엄 이후로 여러 가지 전국 상황에 대해서 함께 고생하면서 좀 대응해 왔던 측면이 있는 것이고요.
네,
그것은 탄핵에 대한 어떤 입장을 가졌든지 간에 다들 어쨌든 나름의 정치적인 소신을 가지고 활동을 해왔던 부분이 있고 또 그 사이에 또 인간적인 관계도 중첩되기 때문에 연락이라는 게 상대적인 거거든요.
네, 네,
서로 연락해서 볼 수는 있지만 거기에 대한 메시지도 제가 봤는데 단순한 뭐 안부 인사, 그러니까 단순한 격려 외에 어떤 의미를 해석할 수 있는 특별한 워딩이 없었어요.
음, 네,
저는 이번 경선에서 그렇게 만나는 분도 있고 안 만난 분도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이 어떤 의중을 가지고 정치적인 행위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음,
예, 그러실 분도 아니고 그렇게 할 만한 실익도 없고요.
음, 네,
그래서 그건 좀 그 역시도 좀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확대 해석이다. 네, 음, 네. 오늘 이제 윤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형사재판 첫 공판이 이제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리게 되는데 그 법원에서 이제 출석 과정부터 실제 법원 그 재판 과정이나 이런 부분을 좀 비공개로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일각에선 좀 특혜 논란도 얘기가 나오는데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이재명 대표 1심 선거 관련해서 선거 결과에 대해서만 공개하라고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네.
그건 전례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음,
이제 박근혜 정부 때도 그렇고 선거 관계에 대해서는 명확한 전례가 있고, 그리고 재판의 중간 과정은 공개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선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음,
저는 오히려 특혜 논란이 아니라 공개했을 경우에 잘못하면 선거의 국면이 시작된 상황 하에서 특정 정파에 대해서 유리한 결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재판부가 엄격한 정치적 중립을 지키겠다는 의지 표명이라고 보고요.
네. 음, 네. 네.
어차피 그게 공개되지 않는다고 해서 거기 방청 자체가 다 허용이 되는데 더더군다나 기자들 분들이 많이 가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저도 여러 번 출연을 하고 해봤지만 출연하는 중간에 속보로 떠요.
예.
거기 법정 스케치가.
아, 맞습니다. 재판 내용이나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마치 그것을 생중계를 통해서 뭘 하는 건 저는 우리나라 국익이나 국격에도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그렇게 따지면은 저는 뭐 대통령에 대한 비상계엄에 대해서 저도 국회의원으로서는 이거는 해제하는 게 맞겠다라고 보고 가결을 했지만 이 비상계엄 부분에 대한 법적 평가는 저는 냉정하게 남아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뭐 내란죄가 무조건 성립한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음.
무죄 추정인 것인데.
네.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더 재판이 오래 진행된 북한의 800만 불을 갖다 준 이재명 대표 사건은 그거야말로 사실관계 거의 규명이 돼 있어요.
음. 음.
경위에 어떻든 간에 이재명 대표는 1심에서 재판 질질 끌면서 버티고 있지만 이화영 부지사가 바로 자기 밑에 평화부지사잖아요.
네. 네.
그 직이 원래 있었던 직도 아니에요.
음.
이재명 대표가 방북 추진을 위해서 평화부지사 직을 스스로 설립해서 평화부지사 자체가 800만 불을 기업 팔을 비틀어서 북한에 갖다 줬고 그 돈 어디에 쓰였겠습니까?
네.
미사일 개발하고 김정은 사치하는 데 쓰였을 것이기 때문에 그런 재판도 이 비상계엄이 내란이라고 무조건 가정해야 된다.
네.
그럼 그거야말로 외환죄죠.
네.
북한을 이롭게 하는 이적죄거든요.
음.
근데 그런 형태라고 하더라도 본인 재판은 그냥 있던 판사에 대해서도 기피 신청을 하면서 시간 질질 끌면서 이번 재판만 무조건 생방송으로 해야 된다?
네. 네. 음.
저는 방송의 진행 과정에서의 그 생중계는 국민 누구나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요. 선고 결과는 선택에 따라서 생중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800만 불 특히 사건은 1심이더라도 이게 중요도나 이런 게 보면은 이재명 대표도 지금은 권력자 아닙니까?
네.
지금 현재 대통령이 탄핵된 국면에서 대한민국 최고 권력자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최고 권력자 차원에서면 공인으로서 국민들의 알 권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의 800만 불 사건이야말로 1심의 선고는 공개해야 되는 것이고요.
네. 음. 네. 음. 네.
오늘 재판의 스케치나 이런 것들은 공개하지 않는 것이 기존의 관례와 맞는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이게 특혜가 아니죠. 오히려 반대죠.
네. 음.
여는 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네.
그 말씀하신 수원지법에서의 대북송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판 과정을 보면 지금 아직 이제 막 조금 시작이 돼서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조금 시일이 많이 좀 걸리지 않을까요? 네.
예, 너무 재판을 많이 끌었죠.
음.
하지만 2심까지 이화영 부지사는 2심까지 선고가 났거든요.
네.
그 사실관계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이재명 대표의 혐의 1심이니까 무죄 추정이고 재판해봐야 안다는 것에 저도 동의합니다.
네.
하지만 본인이 임명한 평화부지사가 이재명 대표 본인의 방북을 위해서 800만 불을 북한에 몰래 갖다 줬다라는 것은 사실심의 최종심인 2심까지 그 사실관계가 나왔고 선고가 돼서 무려 7년 6개월의 중형이 선고됐어요.
네. 네.
다른 재판들 몇 개를 다 빼고서도 그것만 가지고도 7년 6개월이 됐으면은 굉장히 중요 사안이거든요. 근데 민주당이 여기에 대해서 이런 방구 사과 한마디 없어요.
네.
우리가 국가 안보를 위해서 대북 제재를 해달라고 유엔을 통해서도 요청을 하고 그래서 유엔을 통해서 대북 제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어기면서 다른 나라에 어떻게 이것을 협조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나요?
음.
외교적으로 뭐 이적죄를 떠나서 외교적으로 엄청나게 국익을 저해하고 우리나라 입지를 굉장히 좁게 만든 사건이거든요.
네.
근데 그 사건은 입 싹 닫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어떤 입장도 안 내고 최소한 내 밑에 부지사가 그렇게 됐으면 이런 방법 얘기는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음. 네. 음.
그리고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 대선 자금 6억 원을 바로 최측근 아닙니까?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받아가지고 그것도 2심에서 징역 5년을 받고 법정 구속돼서 지금 감옥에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예 언급을 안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민주당의 어떤 뭐 정치 개혁하는 거 저도 동의합니다. 정치 개혁해야 되고 국민 눈높이에 맞춰서 특권도 내려놓고 잘못했을 때 질타를 받아야죠.
네.
하지만 어떤 특정 정치 세력에 대해서만 할 것이 아니고 민주당 관련 이슈도 최소한은 국민들 앞에서 입장은 표명하고 사과하는 것이 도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재판과 관련된 논란도 민주당은 딱 요 장면만 놓고 얘기하지만 돈봉투 의혹 사건은 민주당 의원도 나가지도 않는데 그거는 좀 문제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나가서 아니면 아니라고 해명을 하든지 왜 국민들과 달리 이제 특권을 누리려고 하냐는 것이죠.
네. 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균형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이 후보 재판 얘기를 하셔서 좀 이제 공직선거법 재판 얘기도 한번 좀 꺼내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제 항소심에서 이제 무죄가 나온 상황이고 의원님께서도 이제 최종심을 빠르게 좀 처리를 해달라 의견서를 이제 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실제 좀 항소심과는 좀 다른 결과 나올 수 있다고 기대를 하시나요?
저는 일단 속도 부분에 대해서는 꼭 대법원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대법원이 이미 일선 법원에 스스로 지침 같은 걸 공문으로 내렸어요.
네.
633 원칙 준수하라. 그래서 민주당 이상식 양문석 의원 같은 경우 얼마 전에 1심이 다 당선 무효형이 선고됐습니다.
네.
물론 무죄 추정이기 때문에 2심, 3심 바뀔 수가 있죠.
음.
하지만 1심의 당선 무효형이 선고되는 과정에서 다 5개월밖에 안 걸렸어요.
음.
그게 얘기는 6개월 만에 하겠다는 게 원칙인 것이거든요.
네.
훈시 규정이 아니라 의무 규정이라고 분명히 얘기하면서 원칙을 얘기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재판에 대해서도 저는 조속한 판단이 일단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뒤집힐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1심 재판부도 수십 년간 재판을 해온 분이고 2심 재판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재판부의 어떤 편향성이나 이런 걸 다 떠나고 차치하고서라도 이번 재판은 독특한 것이 1심과 2심의 사실관계 인정이 같았어요.
음.
사실은 동일하다라고 봤고 증거도 같이 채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증거 채택과 사실관계 인정에 대해서는 이제 다 동일한 거죠.
네.
그 쟁점이 없습니다.
네. 음.
근데 이것이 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리고 국민 입장에서 이게 공직선거법 위반했느냐 안 했느냐의 이제 법리 다툼만 남은 거거든요.
음.
저는 공직선거법이야말로 다른 법안들은 다 규율하는 게 국민의 상대로 규율하는 거기 때문에 신중해야 됩니다.
네.
국민 위주로 되어 있어요.
음.
억울할 때는 국민들이 피해가 안 보도록, 억울한 사람 안 생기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이고, 그 대원칙은 지키면서도 공직선거법은 국민들이 후보자에 대해서 바로 알 수 있도록, 그러니까 어떤 후보자가 어떤 해명을 했을 때 조그만한 허위가 들어가 있더라도 국민의 선택권을 침해하는 것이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국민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후보자한테는 엄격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지난 2심 판결은 너무 그 현실하고 좀 동떨어진 판결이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대법원 판례상으로도 후보자가 받는 전체적인 인상을 가지고 판단하라고 했는데, 백현동 옹벽 아파트 터졌을 때 이게 국민들이 사진을 보고 그런 아파트를 처음 봤거든요. 옹벽만 50m 있는 아파트에 너무너무 위험해 보이지 않습니까?
네. 음.
산사태 나면은 뭐 아파트가 넘어갈 것 같고, 그 대단히 아파트를 했는데 준공이 안 난단 말이죠.
네네. 음. 음.
그러니까 딱 직관적으로 봤을 때 저거 인허가 누가 한 거야?
네.
인허가 한 사람 이거 어디 돈 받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딱 들 정도의 의혹이었어요.
음. 음.
실제로 그것을 주선했던 김인섭 씨가 그 브로커 한 걸로 역대급 금액 아닙니까? 70몇 억을 받았어요.
음.
현금으로.
네.
그러니 실체가 있는 사건이잖아요.
음.
근데 이재명 대표의 해명은 딱 한마디로 빠져나간 겁니다. 그냥 국토부가 했기 때문에 나한테 묻지 마.
음.
국토부가 협박해서 어쩔 수 없었고 나는 결정권이 없었어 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이 남의 사건에 무슨 의견 표명한 것처럼 한 것이 아니고 나는 범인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 당시 댓글을 보면 이재명 대표 편드는 댓글도 엄청 많아요.
음.
그러니까 속은 국민은 있는데 속인 후보자가 없다는 태계의 결정이 있다 보니까 저는 굉장히 기교적인 판결이고 판결이 잘 이해가 안 된다.
네. 음. 네.
그러면 상식선에서 1심 판결문은 뭐 제가 정치를 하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읽었을 때 어쨌든 그 로직이 국민들이 들었을 때 그냥 아 이렇게 됐구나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말이 어려운 거예요.
음. 음. 네. <clears throat> 음.
사실의 적시냐 의견의 표명이냐, 그런 법리 논쟁을 도대체 왜 해야 됩니까?
네. 음.
그래서 속은 국민이 있기 때문에 법리가 상식을 기초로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2심 판단보다는 1심의 법리적 판단이 더 옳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의 결정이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건 파기재판도 가능하다 보시는 거예요?
근데 파기재판은 제가 사실 제일 먼저 얘기를 했어요. 법률상은 분명히 가능합니다.
네.
근데 선례가 거의 없어요. 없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렇죠. 예.
파기재판을 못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대법원의 사건이 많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음, 네.
가뜩이나 사건이 많은데 파기재판까지 하려면은 더 늘어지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음,
국민의 신속한 재판을 위해서 안 하는 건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니까 모든 사건에 최우선적으로 이거를 심리하도록 법에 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파기재판도 가능하다는 제가 논리를 제공한 거고요.
네.
만약에 파기재판이 안 된다라고 하고 최근에 그런 전례들을 존중한다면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이라도 저는 빨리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파기환송이면 뭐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다 법률 전문가가 되셨는데 파기환송도 그냥 알아서 2심에서 해봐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왜 죄가 되는지 또 왜 죄가 안 되면 안 되는지 유죄인지 무죄인지가 명확한 판단을 내려줘요.
네. 음, 네. 네.
그 판결에 2심은 기속되기 때문에 2심 판결이 어떻게 나올지 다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이 돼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된다면 대통령이 당선돼도 당연히 당선 무효가 되면서 대통령직도 잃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이 대선에 굉장히 큰 화두로 등장할 수 있고, 제가 뭐 우리 당에 유리하기 때문에 무조건 그거 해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지난 대선에서 반칙을 해서 그게 재판이 돼서 1심을 2년 2개월이나 이재명 대표가 끌었잖아요.
음, 네.
우리가 끌자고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2년 2개월을 끌다 보니까 진작에 끝났을 사건이 지금 이상하게 대선 국면에 맞물린 거거든요.
음, 음,
저는 법치주의는 이럴 때 뭔가 정치적인 일정을 보고 기다리는 게 법치주의가 아니라 정확하게 때 되면 딱딱 선고해 주는 것이 저는 법치주의고, 정치의 시계와 어떤 재판의 시기가 각각 알아서 서로 영향을 받지 않고 돌아갔을 때 사법부의 독립이 이루어진다고 믿기 때문에 저는 대법원에서 이 부분은 결론을 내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